접선의 방정식. 자, 접선의 방정식. 자, 우리가 미분하면 뭘 알 수 있다? 에프프라임 엑스의 값의 뜻, 에프프라임 에이의 값의 뜻이 표현하기 좋겠네. 에프프라임 에이의 뜻이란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읽을 것이고, 이 녀석의 뜻 자체를 생각하면은 첫 번째로 x는 a에서, 즉 a, 에프에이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를 대놓고 이야기하는 경우다. 또 엄밀하게 가면은 자, x는 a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약간 오른쪽 왼쪽을 이야기해서 그 변화율, 변화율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x는 a라는 이 점에 대한 순간 변화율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럼 이게 양수란 뜻은 그 순간 커지고 있다, 음수면 작아지고 있다. 즉 그 점에 대한 증가 상태와 감소 상태를 이야기해 준다라고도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미분값이 접선의 기울기를 대놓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단원에서는 얘한테 한번 집중을 해보자. 다음 단원 가고 뭐 극대극소 나오면은 이제 극대값과 극소값의 개념을 버무려 가지고 증가와 감소를 이용을 해서 이제 진짜 극대값 찾는 거, 극소값 찾는 거. 그러면 그래프 개형은 어떻게 될까 유추를 해보는 거를 공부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난이도는 이게 훨씬 더 높은 거고요. 이거는 소위 말해 어, 족밥 문제. 편하게 직선을 구하면 된다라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직선의 기울기를 알고 점을 알면 우리가 직선은 당연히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되겠지요? 자, 그거를 이용할 것이다. 자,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기울기란 에프엑스가 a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미분 가능 함수일 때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계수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다. 됐어요? 그게 다야. 그러면 첫 번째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보자. 자, 첫 번째입니다. 접점을 할 때, 그러면 접점을 할 때, 어, 그 접점이라는 것을 임의로 a, 에프에이라고 적을게.
에프엑스는 미분 가능한 함수고 a도 아는 거다라고 보면은 우리가 접점을 진짜 알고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러면 거기에 따라 접선 방정식이란 미분을 해서 a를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나오겠다라는 뜻이고 a, 에프에이를 지나는 거니 x 빼기 a 더하기 에프에이라고 쓰면 끝난다라는 뜻인 거예요. 자, 얘를 넘겨서 그냥 나는 바로 표현을 한 것밖에 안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해설 뭐 됐고요. 기울기를 구하여라. 그럼 미분해서 뭐만? 첫 번째 건 영만 넣으면 되죠? 에헤. 아, 요것도 이, 이야기를 하자. 다 잡히고. 자, 기울기, 기울기. 절대 까먹어서 안 되는 거. 기울기 X축과 어떤 직선이라는 것이 양의 방향으로 어떤 세타의 각을 이루고 있더라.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는 뭐지? 탄젠트 세타라는 것이 기울기가 될 거다라는 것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구해보자. 미분에서 영 넣고 미분에서 일 넣으면 끝나는 거니까 생략. 자, 잘 봐요. 자, 지수를 배우는 이유. 곡선 밖의 점, 곡선상의 점. 에이? 좀 말이 맞나? 몰라? 보자. 자, 이차 함수가 있대. 자, 요 안에서 접선 그어봐요. 불가능합니다. 없어요. 밖에서 그어보자. 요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요 올라가다가 언젠가 접하는 게 생길 거니까. 그래서 항상 두 개. 자, 이차 함수 위의 점에서 그은 거는 자기 자신이 접점이 되는 직선, 접선 하나. 그래서 지금 표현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자, 삼차 함수일 때는 어떨까? 이거는 별표 쳐놓고 확실하게 기억을 하세요. 그래프의 특징입니다. 자, 직선을 먼저 이렇게 쭉 그어놓고, 자, 삼차 함수 그래프를 적당히 그려보자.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무슨 점이라고 하는 거냐면, 뭐 미적분을 안 하더라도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 점을 변곡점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다시 말해서, 자, 위로 볼록한 그래프에서 여기를 딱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한 곡선으로 바뀌고 있지요. 그래서 변한다. 곡선의 모양이 변화하고 있는 딱 그 지점이라는 뜻인 거야. 되겠죠? 응. 변곡점. 그럼 이 변곡점에서 그은 접선을 이렇게 시커먼 걸로 직선을 그어 놓은 거야. 그럼 먼저 삼차 함수 위의 점, 여기에서 접선을 그어보자. 그럼 자기 자신이 접선이 되는 경우 하나가 있습니다. 또 이 점에서 아래로 볼록한 저 부분에다가 접선을, 쉣, 니는 사라지면 안 되지. 그래.
아래쪽으로 볼록한 부분, 어? <laughs> 당황스럽고 왜 이러노? 그 네모인가 봐. 여기만. 어. 어, 그럼 잘 꺼야 된다는 뜻이네. 쫙 요렇게 한 개 더 그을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죠. 그럼 요 어느 점이 있든지 간에 똑같은 원리로 다 할 수 있다고. 그러면 이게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이 접점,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한 곳에 접선 딱 그으면 접점과 자기 자신 위치가 조금씩 가까워져 가지고 이 두 점이 딱 겹치는 순간이 바로 변곡점에서 그은 접선 하나로 바뀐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변곡점에서는 한 개 그을 수가 있고 그 이외의 점에서는 항상 두 개를 접선을 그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되겠냐? 음. 그러면 아까 이차 함수에서 이렇게 위로 볼록할 때 요 안쪽에 있으면 접선 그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래로 볼록하면 여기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없잖아요. 그럼 위로 볼록한 일부분이 있어요. 여기 경계로 해서. 그러면 여기에 어떤 점, 요 영역에서 접선하게 그어봤어. 외부의 점을 잡았어. 접선을 그어보자. 그러면 위로 볼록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럼 아래로 볼록한 여기에만 접선을 그을 수 있는 상태가 되겠지. 그래서 한 개. 한 개. <clears throat> 그럼 여기 선에서는 이쪽으로 하나 그을 수 있다라는 뜻이겠고, 그 다음에 변곡점을 지난 이 접선 요렇게 한 개. 그래서 이 선 두 개. 맞나요? 요 영역에서는 어때? 아래로 볼록한 부분에 하나 그을 수 있고 위로 볼록한 부분에도 하나 그을 수 있고 요 위로도 하나 더 그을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 삼 차 함수의 특징, 항상 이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점대칭 그래프야. 그래서 그릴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 이 영역에서는 한 개, 이 선 위에선 두 개, 요 바깥쪽 여기에서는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라고 나름대로 이쁘게 정리를 해 놓은 거다. 위에 거랑 밑에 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어, 확실하게 기억을 해 놔라. <clears throat> 자, 어이구, 이제 접선 긋는 게 나오네. 그럼 여기서는 그냥 여기서 바로 내가 정리를 다 할게요. 접, 접선 구하기. 접선. 첫 번째. 요게 핵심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핵심입니다. A, 에프에이라고 하는 것이 접점일 때 이라면, 자, 미분에서 A 넣은 게 접선 기울기밖에 안 되는 거니까 y는 f'의 a라고 하는 접선의 기울기 a, 에프에이를 지난다. 바로 완성이 된 거예요. 두 번째, 기울기를 알 때 기울기가 m인 접선 자, 우리는 이제 뭐만 알면 접선을 쉽게 구할 수가 있다고? 접점만 알면. 그럼 기울기가 m이 되게 하는 접점이 어딘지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clears throat> f 프라임의 x, 미분 계수가 m이 되게 하는 x 값을 찾으면 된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그 x 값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x 값을 알파로 해서 이 방정식이라는 것을 첫 번째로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뜻인 거야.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알파가 뭘까? 미분 계수가 m이 되게 하는 x 값이다라는 거잖아. 그렇죠? 그럼 이게 이 알파 값이 바로 접점의 x 좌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응. 그러면 끝났다 이 말이에요. 위에 거로 그대로 적용하면 끝나는 거니까. 따라서 <clears throat> y는 기울기를 m이라 써도 되고 f 프라임 알파라 써도 아무 상관없는 거야. 여기 알파 넣으면 m이 되는 거니까. 어쨌든 알파 콤마 f 알파를 지나게 되더라. 됐어요? 됐니? 저 표정 왜 저래? 표정 왜 그래? 그럼 멍 때리지 마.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외부의 점이 주어질 때. 결국 우리는 뭘 알면 된다고? 얘가 핵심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공간이 좀 좁으니까 약간 지우고 갈게. 요 부분 지우고. 이것도 다시. 세 번째. 곡선 밖의 점, 외부의 점 A, B에서 그은 접선. 자, 이것도 찾아가는 거의 핵심은 접점을 찾자가 핵심인 거야. 그래서 접점을 임의로 잡습니다. 접점이라는 것을 t, 에프티라고 설정을 하자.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느냐? 일 번 내용에 의해 가지고 y는 접선식을 f 프라임의 t x 마이너스 t 더하기 에프티라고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되겠니? 근데 이 접선은 어디에서 그은 걸 우리가 찾고 싶은 거냐? A, B에서 그은 것을 찾고 싶은 거예요. 그럼 곡선이 이렇게 임의로 있다 쳤다. 외부에 어떤 점이 이렇게 있대.
지금 요 표현은 뭐냐면 임의의 점에서 그 접선들을 막 생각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런 것들 중에서 이 A, B에서 그은 걸 생각하는 거니까 이런 수없이 많은 접선들 중에서 그었을 때 하필이면 얘를 또 지나는 걸 선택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잖아. 그럼 얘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 접선들 중에서 A, B를 넣었을 때 성립하는 것을 찾아내자. 그래주면 어떻게 돼? 이 식을, 이 식이 t라는 것에 대한 방정식이 돼버리죠. 그럼 이 t 값을 이제 찾을 거야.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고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때 이 알파 값은 뭐다? 접점의 x좌표라는 거야. 되겠니? 그럼 이 알파 값 찾아서 접선은 마무리는 이 t 자리에다가 알파 값을 대입만 해주면 접선식이 다시 완성이 되더라 이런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의 점에서 그었다? 그럼 뭐 하자? 접점을 임의로 설정하고 그 설정한 자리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을 찾고 그 임의의 어떤 접선이라는 것이 뭘 지날 때 외부의 점, 주어져 있는 외부의 점 A, B를 지날 때 지날 때 그때의 값을 대입했, 대입해서 성립하는 이제 t 값을 찾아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되겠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설명을 할 건데 이 세 가지만 알면 뭐 접선은 거의 끝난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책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봅시다. 자, 첫 번째, 요거는 뭐 간단하게 이해될 것 같아서 그냥 끝낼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여기 이제 법선이라는 말이 나왔어. 법선이란 그 접점이라는 걸 지나면서 접선과 수직이 되는 직선을 이름 붙이기를 법선이라 그래요. 그럼 이 녀석의 기-, 접선의 기울기라는 것이 F'의 A라는 뜻인 거니까 법선의 기울기라는 것은 F'의 A 분의 일에다가 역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기울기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러면서 A, 에프에이를 지나기 때문에 법선 방정식이란 y는 마이너스 F'의 A 분의 일이라는 기울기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 A, 에프에이를 지나더라 하면 끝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기법선 뒤에 있지요. 넘어가고, 자, 직접 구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자, 기울기가 주어졌다라는 것은 접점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 니는 언제 기울기가 m일지를 찾아보자라는 거야. 그 값이 성립하는 a 값을 찾아주면은 그게 바로 접점의 x좌표를 찾는 내용이 된다는 뜻이고, 그러면 함수값도 찾을 수 있으니까 접점을 찾게 된다는 거야. 그러면 접점을 알았고, 즉 지나는 점을 알았고, 기울기는 m으로 고정이 되어 있으니 직선 방정식 마무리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접점을 구하는 것이 핵심 적혀있죠. 접점을 구해야 됩니다. 자, 뭐 저런 식으로 진화할 수 있다. 형태 잘 기억하시고 문제 쓸 때 그래프 유추할 때 좀 써먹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곡선 밖의 점. 핵심은 뭐라고 적혀 있어요? 접점을 임의로 놓고 시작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접점에 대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근데 얘가 하필이면 어딜 지날 때 곡선 밖에 한 점을 지나는 거 우리는 찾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걔를 기역에 대입해서 성립하게 하는 A 값을 찾아보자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뭘 찾아? 엑스에이 값이란 그 구한 A 값이란 접점의 X좌표를 A의 어떤 값으로서 찾아내고 있다 이 말이 된 거죠. 그러면 접점이 마무리가 된다. 접점만 찾아놓고 나면 뭘 할 수 있다? 접선을 마무리할 수 있다. 지금 내가 아까 설명한 거를 단계별로 이렇게 그나마 좀 친절하게 적어 놓은 겁니다. 보기 사. 뉴턴의 방법 뭔데? 근사값 찾는 거래요. 너무 이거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렇구나 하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요거 이제 확실하게 진행을 할 거고, 숙제는 보기 문제는 풀어오세요. 알겠지요? 보기 문제까지.